아, 정숙은 진짜 짜증나는 성격이네요. 내가 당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싫네요. 정숙은 상철에게 마음이 없으면 솔직하게 얘기하면 될 텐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듯한 표정과 비꼬는 말투, 태도 등이 너무 무례해 보이네요. 나는 솔로 방송에서 이런 식의 어장관리는 또 처음인 듯하여 당하는 상철이 너무 안쓰럽습니다. 캠핑 장소로 이동할 때 차 안에서 정숙이 상철에게 한 말들이 제가 다 화나고 무안하더라고요. 정숙, 제발 입조심 좀 해주세요. 상철이가 정숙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조용히 가는 것도 좋아한다고 말하니까 썩소날리면서 우리가 조용하게 오지는 않았다고 말했죠. 상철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기분이 안 좋아 보이니까 기분 풀어주려고 이 얘기 저 얘기 한 건데 그걸 그렇게 말하다니 황당합니다. 이어서 말 많은 사람과 대화하면 기빨린다고 대놓고 말하는 당당함. 상철에게 표현해달라며 투덜대던 정숙은 어디 갔나요? 상철이 너무 불쌍하네요. 상철에게 적극적이길 요구했던 정숙이 지금은 부담을 느끼면서 밀어내는 모습이 전형적인 모쏠답네요. 내가 많이 좋아하다가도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게 되면 그냥 식어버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정숙이 꼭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그냥 솔직한 마음을 전달하고 상철을 놓아주세요. 제발. 상철이 옥순이랑도 대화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잘 맞지 않은 점들을 숙소 가서 다른 출연자들한테 호박씨 까듯이 얘기하면 다른 출연자들도 선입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 못하나요? 내가 갖기도 싫고 남 주기도 싫고 욕심이 가득해 보입니다. 아마 영수가 정숙에게 호감을 보인다면 영수에게도 똑같이 하지 않을까요? 그냥 인기 있는 남자분들에게 빠순이하던 기질이 보입니다. 본인도 본인이 소시오패스라는 걸 아나 봐요. 방송에서 영숙과 얘기할 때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요. 잘해줘도 불만, 못해줘도 불만, 입맛 맞추기 어렵네요, 진짜. 그럴 거면 그냥 연예인이나 좋아하세요. 나는 솔로엔 왜 나왔어? 아무리 예쁘고 돈이 많다고 해도 그런 성격 맞춰줄 수 있는 남자 없어요. 정신 차리세요. 다음 주 예고편에서 5시간 전 선택으로 돌아가서 영수와 다대일 데이트를 하게 될 텐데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거절하는지 방법 좀 배워오시길. 시종일관 불만 가득한 표정, TV에서 안 보고 싶어요.